구성품은 구매 옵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한국어 매뉴얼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안전 커버 장착 십자 드라이버 개별 준비 필요. 보조 손잡이는 양쪽 모두 장착 가능합니다. 고정 너트 외측 플랜지는 돌출된 면과 평평한 면이 있습니다. 얇은 절단석은 너트의 평평한 면이 아래로 향하게 조립하세요. 날의 회전 방향을 기계와 일치시켜주세요. 스핀들 잠금 버튼을 누른 상태로 너트를 고정하세요. 날이 커버에 닿는다면 커버가 제대로 장착되지 않은 것입니다. 커버를 끝까지 밀착시켜 고정해주세요. 이 소리는 내부 기어 작동음이며 정상입니다. 분해 및 날 교체. 두꺼운 연마석은 너트에 돌출된 면이 아래로 향하게 날의 구멍에 끼워지게 조립하세요. 샌딩 패드 찍찍이 장착 시에는 고정 너트가 필요 없습니다. 원터치 스위치 잠금, 원터치 스위치 lock, 3단계 속도 조절 기능. 화재 걱정 없는 고품질 파워리튬 배터리. 한국형 4.8mm 플러그 적용. 모든 구성품을 전용 케이스에 깔끔하게 수납 가능합니다.